2번 실만 특실이면 돼.
안 터졌대요 지금.
자궁문도 열렸어.
줄 거거든요.
아, 네.
진통 이제 서서히 올 거예요.
아, 네. 좌욕실이고 샤워실 이렇게.
근데 콩순이 상태가 완전 달라져 있어.
약 먹어서. <laughs> 근데 아까 두루두루 아우 배 아파요.
음.
무통의 기다림. 안녕. 아, 콩순이 엄마 하얀 색깔로 바꿔줘.
알았어.
배 아파. 뭔가 마려워.
마려운 것 같아?
나 지금 머릿속에 어떤 노래가 생각나는 줄 알아?
어떤 노래?
아브라카다브라.
이러다 미쳤내가.
이러다 미쳐 내가 여자를 착하던 그런 내가 무통 꽂고 돌안 내가 졸라 아파.
두 번째 먹는 항생제. 4cm 열리고 먹는 서브웨이. <laughs> 아직 무통 안 맞음. 무통 맞고 살아났지.
깊이 2000m에서 끌어올린 제주도 지하수거든요.
네.
일단 가볍게 tasting 해봤는데 깔끔하고 좀 더 필요한 거 있으시면은 이따 나중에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아, 이거 그냥 마시면 되는 거예요, 쭉?
네, 원샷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원샷은 좀 힘들 것 같은데. 물의 온도가 even하게 끓지 않은 것 같아요. 탈락입니다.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laughs> 쪽에서도 먹어도 된다고 했어. 밥 먹으라고.
아, 그래?
5시에 밥을 먹을까, 여기서? 무통 맞고 빵 먹고. 항생제 테스트도 하고 수술용 바늘도 꼽았지롱. 오늘의 저녁은 스윙. 아파. 수지풀.
음,
이게 뭔진 자분하신 분만 압니다. 이제 태동이 완전 아래로 내려갔어. 자궁이 엄청 흔들리는데?
엄청 움직인다.
아, 울지 말고 울지 말고 울지 말고.
이거 예진표 작성해야 되는데 이거는 보호자분 거 기준으로 작성할 거예요.
콩알아. 콩알아, 엄마 왔어. 아이, 좋아. 아, 콩알아, 엄마야. 아이고, 하품했어요. 응? <laughs> 에이, 깨쟁이. 오늘의 점심. 오늘의 저녁. 회음부 아파요. 둘째 날 점심, 아침. 오늘은 모유수유를 도전해볼 거기 때문에
미역국을.
미역을 도전해볼 거야.
미역을 왜 먹나 했는데 오로 방출하는데 얘가 도움이 된다더라고.
아, 진짜? 모유수유도 뭐 촉진 어쩌고 저쩌고 하던데.
응. 미역처럼 미끄럽게 퍼져나가고.
맛없다. 난 수유 급식에는 하루도 못 먹네.
아니지. 저기 조리원 가서 먹지.
조련이랑 얘는 다르지. 아, 난 이런 것보다 샐러드가 너무 먹고 싶어. 야채가 진짜 아삭아삭한 거. 이때. 아까 그거 찍고 싶은데. 오늘의 점심 홍합국.
머리 혈액형 뭐야?
여기 그 이렇게 V자로 그래서.
오늘의 저녁. 내일 아침에 뭐지? 우리 그때 오늘 아침에 먹던 연두부 또 나오는 것 같던데.
확대해봐봐.
콩아리, 일어나 밥 먹어. 또 생선이야. 새우깡 냄새나. 새우깡 먹고 싶다. 맨날 6시에 깨나, 나.
왜 이렇게 눈이 일찍 떠져?
그니까.
BTS
감자입니다.
물티슈.
밥 먹고 씻을래.
응, 밥 먹고 씻자.
쭈쭈쭈 해봐. 여기서 오빠 가관이야. 되게 창문이랑 뽀뽀하는 그런
일어나 볼까요?
젓가락으로 찍고 있어서 내가 상상하는 자기랑.